여기에 있던 제라늄들 다 어디 갔을까요? 어머 세상에, 그죠? <laughs> 날씨가 더워서 전부 다 피난을 갔습니다. 자, 실내로 해서 아, 이 작업하느라 제가 주말 내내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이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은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서로들 좋은 공간이 돼버렸어요. 에어컨을 틀고 조금 더 효율적인 기능을 하기 위해서 천정에 선풍기를 달았거든요. 어, 양쪽에 두 개를 잘 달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더라고요. 에어컨을 안 틀고 하더라도 환기를 시키는 작업들을 해줘서 올 여름에 우리, 어, 제라늄들이 잘 지낼 수 있는 환경들이 이 안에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들이 전부 다 이 안으로 이사를 왔어요. 아, 지금 옮겨오고 나서 이제 아침부터예요. 지금 아침이거든요. 음, 제가 꽃떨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재떨이 아니고요. 꽃이 이렇게 떨어지면 그때그때 주워서 담으려고 이제 이것까지 만들어 놨는데 많이 떨어져요. 진짜 많이 떨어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펨케도 지금 이제 여름을 나기 위해서 그런데 색깔이 그 오렌지색이 참 매력적인 아이죠. 리갈 안에서도 가장 독보적인 색깔을 갖고 있는 아이가 아닌가. 보통 핑크 계열이나 이제 흰색 계열은 많은데 이런 오렌지 계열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독보적인 색깔을 갖고 있는 아이고요. 어, 햇빛이 아침에 너무 잘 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쪽은 햇볕이 좀 많이 필요한 아이들을 옮겨놨습니다. 아이비 제라늄이죠. <laughs> 제가 각별히 애정하고 있는 아이비 제라늄 아이들인데, 오, 바깥쪽으로 최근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호야가 이렇게 보이네요. 오, 안쪽에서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 다른 아이들도 이제 바깥에서 여름을 날 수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잘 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특징은 저 앞에 보시는 바대 요게 어닝이 이렇게 있어요. 요 밑에 보면 밖으로 보이는 저 테이블을 다 덮은, 덮는 저 인공 잔디밭, 인조 잔디밭까지 다 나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여기서 키웠었는데 어, 바깥에서, 음, 작년에는 저희 비도 가리고 다 했었는데 올해는 안쪽으로 넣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쪽은 눈에 많이 띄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곳이라 이렇게 대신에 햇빛이 정말 잘 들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넣어놨고요. 근데 또 다른 곳은 어, 이 자리를 선택한 이유는 문에서 들어오는, 어, 그 바람이 안쪽으로 쫙 들어올 때 아이들이 이제 환기를 시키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에 그 햇볕이죠. 지금은 아침이라 여기가 이쪽이 남향이에요. 남향이다 보니까 낮에 햇볕이 들어와요. 낮에 햇볕이 들어오면 쫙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돼 있고, 그래서 일 단, 이 단. 본래는 여기 앉아서 이제 노트북으로 작업도 하고 하는 공간인데, 어, 우리 제라늄들에게 자리를 내줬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일 차 꽃이 한참 폈고 그랬던 화이트링이거든요.
그리고 다시 꽃대를 올리고요. 다시 꽃대를 올려서 다시 이 차 꽃이 지금 이렇게 싱그럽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다시 꽃대가 또 올라와요. 이 여름이, 어, 실감이 안 나는 거죠. 근데 올해 그렇잖아요. 초여름이 여름 같지가 않아요. 며칠 더웠다 다시 또 시원해졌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 입장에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환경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리갈들은 이제 꽃이 져서 이 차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조만간에 우리 엘레강스 선라이즈도 이제 또다시 꽃을 필 거예요. 우리 삽목이들 열심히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 사이에도 몇몇 아이들 갔어요. 네, 최대한 살려보려고 이쪽으로 지금 왔고요. 의외로 이 아이들보단 요런 아이들, 그냥 일반 저희 국민 제라늄이라고 하는 애들 있죠. 이 아이들은 꽂으면 그냥 바로바로 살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꽃잎이 아침마다 이제 꽃잎 치우는 게 이제 일일 거예요. 꽃잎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자, 최근에 올렸던 스텔라종 아이입니다. 그리고 롤리팝 믹스. 얘도 이제 아, 지려고 하는데 꽃이 참 크고 예쁘고 한 아이비 종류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최고로 애정하는 프랭크 헤들입니다. 그리고 해피소우 핑크도 이렇게 꽃, 한동안 꽃을 안 폈었는데 꽃을 이렇게 피우기 시작을 했어요. 어, 일단 에어컨 있는 시원한 공간으로 들어와, 들어왔기 때문에 여름 내내 꽃을 볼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해요. 근데 어떨지는 모르죠. 이제 같이 지켜봐 주시면 아, 여름에 그럴 수도 있구나 이런 거를 이제 또 같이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여름이라고 하는 시간이 그렇게 쉽지는 않죠. 그 여름 동안에 아이들을 잘 보낼 수 있을 만한 공간이라고 한다면 어떻게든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저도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공간을 내주는 데 있어서 어, 음, 고민도 많이 했고, 그래 다시 재배치하고 하는 동안에 아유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좋더라고요. 오, 이렇게 입체적으로 예쁜 아이가 참 드물 거예요. 오콜드 쉘드입니다. 오콜드 쉘드가 오렌지색과 연두색과 이 화려함을 뭐라고 다 얘기를 할까요? 와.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도 지금 한창 꽃대 올리고 이제 여름이 온지 몰라요, 애들이. 그 상태에서 여름 온지 모르고 철없이 계속 꽃을 피워줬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램입니다. <laughs> 그럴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아, 글쎄, 그 가능할래나? 아무튼 지금 꽃들을 아주 예쁘게 올리고 있어요. 새로운 꽃대도 많고 쌩쌩하고, 제가 이 여름에 잘 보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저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증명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밖에서 아직 이 공간 안으로 못 들어온 아, 못 들어온 아이들도 있어요. 밖에서 어느 정도 조금 더 달궈져서 들어오려고 했고요. 뭐 일단은 한 일주일 정도 후면은 모든 아이들이 다 들어오지 않을까. 날씨가 이제 급격히 더워지겠죠. 칠월로 넘어가면 이제 더워지는 날씨가 계속 될 텐데 그 날씨에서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할 거가 보이니까 그전에라도 혹시나 더워지면 바로바로 넣으려고요. 그래서 자리들을 일단 비워놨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이 아이들 하나 둘씩 또 채워나가려고 합니다. 여름 동안에 이제 많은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지쳐할 거예요. 그동안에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키워보고요. 어, 눈요기라도 될 수 있게끔 <laughs> 제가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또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